네, 이 시간에는 애주 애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이제 성도님들 앞에 두 커플이 있습니다. 두 커플이요. A라는 남자와 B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어, A라는 남자는 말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항상 연인에게 네가 세상에서 가장 예뻐, 장미, 장미가 왜 있는지 알아? 너를 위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오늘 신문 봤어? 동물원에서 사슴이 탈출했대. 어, 근데 여기 있네? 뭐 이런 말을 너무 잘합니다. 네, 반응이 늦게 오시는데, 네, 잠 좀 깨라고. 네. 어, 근데 두 번째 남자가 있는데 말주변이 없어요. 말을 잘 못해. 근데 이, 사, 이 친구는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간장게장을 먹어요. 알고 봤더니 알레르기가 있어서 그 후에 집에 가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아니면 약을 먹으면서 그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A란 남자가 더 좋습니까? B란 남자가 좋습니까? 네, 헷갈리죠? 근데 하나 더. A란 남자는 근데 자주 지각을 해요. 데이트를 하면 늦는 건, 늦는 건 기본이고, 늦으면 핑계가 네 생각하다가 늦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서 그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걸 하지 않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만 이끌어가죠. 그런 남자가 A예요. B란 남자는 말주변도 없는데 거기다가 어, 이런 말을 거의 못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A란 남자가 더 좋습니까? B란 남자가 더 좋습니까? 네, 상당히 대답하기 힘들죠. A란 남자를 하면 뭔가 이상, 그건 아닌 것 같아. 마음이 없잖아. B란 남자를 하면 그건 좀 답답해. 힘들어. 그렇죠? 행동은 있어. 그런데 어, 뭐 정답은 없는 얘기죠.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고. 그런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이 예화를 드는 이유는 사람이 말로 하는 것과 행동으로 하는 것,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마음에 있는 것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진짜 사랑이겠죠. 어떤 사람 말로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이 있는지 궁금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말로 안 해요. 근데 행동을 한다? 그것도 뭔가 좀 그렇죠. 그래서 정말 사랑한다면 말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진실해야 되고, 그리고 행동까지도 나타나야 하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하는 것이겠죠. 오늘 제목이 애주 애인이라고 했습니다. 사자성어인데 제가 만든 거예요. 애는 사랑의 자죠. 주는 주인 주자입니다. 어, 네, 주자는 주인 주니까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애는 뭐겠습니까? 사랑의 자에 인은 뭐겠어요? 사람인이겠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이런 사자성어죠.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앞에서 말한 A란 남자, B란 남자와 다 합쳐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그 행동과 표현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표현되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아멘. 자, 어떤 율법 교사가 사회적으로 좀 덕망이 있는 사람이요. 율법을 가르친다는 것은 서기관과 좀 다르게 그 당시에 많이 배우기도 했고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죠. 그 사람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던져요. 그러니까 정말 궁금해서 영생을 정말 필요로 해서 던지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이 진짜 선생인지 아니면 우리가 기다리는 구세주인지를 시험하려고 하는 거죠. 물어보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죠? 이십육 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러면 네가 어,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느냐, 그리고 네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라고 물어보시죠. 정확하게 그 율법 교사의 직업과 그가 하는 일들을 다 알고 계신 거죠. 그랬더니 이 똑똑한 율법 교사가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어, 근데 이 대답은 기가 막힌 대답이에요. 예수님이 그 율법 교사를 칭찬해 주시죠. 왜냐하면 우리 신명기 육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하시죠. 또 한 구절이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율법 교사가 어, 정말 탁월하게 대답했어요. 구약의, 구약 성경의 핵심을 말한 거죠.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단순히 사랑하라가 아니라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두 번째는 그와 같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구약을 정확하게 마-, 어, 이야기해주는 주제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이 네 대답이 옳도다라고 그를 칭찬해 주시죠. 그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 교사가 신이 났죠. 그래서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예수님께 질문하는데 이번에 동기가 뭐냐면 그의 의도가 정확하게 나타나요. 이십구 절 한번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뭐라고 얘기하나요? 그 마음의 동기가 아까는 예수님이 시험하려고 했더니 어, 이 사람이 좀 맞는 것 같아. 어, 그래도 뭔가 어, 이거 나를 인정해주네. 이번엔 좀 내가 좀 그래도 율법 교사니까 내가 좀 옳은 걸 드러내야겠다라는 이런 마음의 의도로 예수님께 물어보죠.
자신이 옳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말, 다시 물어보는데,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이미 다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그 말, 비유가 사마리아인 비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비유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고 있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 그런데 강도를 만났어. 강도를 만났는데 이 강도가 너무 흉측해. 옷을 다 뺏기고 거의 죽지 않을 만큼 때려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게 그렇게 해놓고 탈취물을 가지고 유유히 사라졌어. 근데 이제 이 강도 맞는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겠지? 근데 그 절대절명 위기 속에서 한 사람이 지나가고 있어 라고 이제 예수님 이야기를 계속해 나가고 있죠. 우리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래, 이 다음에 이 사마리아, 아, 이, 이 강도 만난 한 사람은 이제 거의 죽게 되어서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구나. 그러니까 누군가 분명히 도와주겠지라는 이제 이야기 스토리를 어느 정도 상상하면서 읽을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마침, 마침이라고 하시죠. 그런데 이건 원어로 보면은 마침이라는 말보다는 우연히라는 말이 더 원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연히 그 길을 지나가던 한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사람 삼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삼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어, 삼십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누가 지나가고 있죠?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연히 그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의 흐름을 봤을 때 뭔가 우리가 의도된 대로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은 내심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 그래, 옷을 보니까 제사장이네. 그래, 나 살았다. 그런데 그가 그를 보고 그 자리를 피해서 돌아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이 장면을 보면서 제 마음에 이것 좀 아닌데, 어, 이 사람 뭐야? 라는 약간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마침 그 율법교사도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마침 그렇게 우연히 그렇게 제사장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점점점 흘러가서 예수님께서 또 이와 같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번엔 한 레위인이 그 자리를 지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와 같이 제사장이 했던 그 행동과 똑같이 보고 피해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보면서 어, 레위인들까지도 어, 뭐야 이거 하면서 속에서 열이 나고 화가 나서 마치 나는 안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을 뭔가 이렇게 정당하게 뭔가를 분을 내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인은 독특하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독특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일등된 자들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내팽개치고 간다 라는 것을 봤을 때 이거는 진짜 아니지 않나라는 의로운 분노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죠. 강도 만난 사람은 이제 완전히 죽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수님께서 세 번째 등장인물을 등장시키는데 그가 누구냐면 사마리아인이었다는 거죠. 사마리아인이 가다가 그를 봤어요. 그리고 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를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누가 듣고 있는 거죠? 율법 교사가 듣고 있는 거죠. 이 율법 교사의 마음에는 뭔가 분노가 일어났을 거예요. 어떻게 레위인들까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 교사가 그 다음 세 번째 등장인물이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을 듣고 더욱더 분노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레, 대제사장과 레위인에게서 느꼈던 그 분노가 아니라, 아니 어떻게 원수보다 더 못한 사마리아인 등장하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가 하는 행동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 엄청나게 충격을 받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면 반전이 나올 때 어떤 상사가 열심히 자기를 열심히 하루 종일 괴롭히고 일 년 내내 괴롭히는데 나중에 내가 네 애비다 딱 하면은 따다단 반전하면서 뭔가 이런 반전과 같은 그거보다 더한 반전이 지금 율법 교사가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마리아인은 개와 돼지보다 더 못한 사람들이요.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그리고 혼합정책을 써서 다른 사람과 다 섞여 살았어요. 그런데 그냥 이방인이면 알겠는데 이 사마리아인은 그래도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긴다 하고 이방도 이방신도 섬기면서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건 말도 안 되고 원수보다 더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예 상종을 하지 않는 게 사마리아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등장하는 인물이 사마리아인이 있다는 것을 듣고 이 율법 교사가 가졌을 충격은 어마어마한 충격이었다는 거죠. 차라리 이방인이 나왔으면 더 이해를 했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거나 아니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도 많이 만나죠. 분명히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조금 아닌 것 같아. 더 관계를 가져보니까 아예 믿지 못한 사람보다 더한 행동을 하고, 아, 차라리 그냥 교회 안 다닌다고 했으면 될 법한 사람들 많이 있죠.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그런 분노의 감정도 비슷한 감정일 것입니다. 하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마리아인이 세 번째 등장하고 율법 교사는 생각했겠죠. 그래, 제사장 그럴 수 있어. 바쁘니까. 레위인, 아 그래, 좀 바, 바쁘, 바빴을 거야. 근데 사마리안 그냥 가겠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다시 반전이 일어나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을 등장시키고 그곳에 왔을 때 강도 만나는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에게 가까이 가서 상처를 싸매주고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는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이 장면이 연출되고 있다는 거죠. 사마리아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음날 두 데나리온을 주막에게 주모, 주모에 맡기면서 보살펴주고 만약에 돈이 부족하면 내가 돌아올 때 다시 더 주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가 베푼 은혜가, 자비가 엄청난 자비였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죠. 율법교사의 마음에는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지만 그거보다 더한 분노는 분명히 이 사마리아인에 대한 분노가 더 나을, 더 일어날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이런 자비를 베풀 수 있을까? 인정하기 싫었겠죠. 말도 안 되는 이 이야기다. 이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잘못된 이야기라고 부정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이야기를 부정할 수도 없었죠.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그럼 니, 너, 네가 생각하기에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구냐라는 질문에 이 율법교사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시작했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이걸 부정하고 싶은데, 분명히 이 이야기를 부정하면 처음에 아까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말씀을 자기가 얘기했기 때문에, 그게 예수님이 옳다고 했고 자기도 옳다라고 인정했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을 부정하면 자기가 했던 말을 부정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사마리아인이 맞아요 라고 얘기하면 이건 자존심이 상하는 문제죠. 그래서 앞, 이러자니 안 되고 이러자니 안 돼서 하나 묘책을 생각하죠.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라고 얼렁뚱땅 넘기고 있는 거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삼십칠 절에서 자비를 베푼 사람이 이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거죠.
끝까지 자기 자신이 옳다라고 증명하고 싶었던 이 율법 교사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예화였다는 거죠. 이웃을 인정하기 싫은데, 사마리안 인정하기 싫은데 그 사람이 자비를 베풀었어. 그게 맞네? 그렇게 인정하는 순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와 같이 하면 어떻게 된대요? 살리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묻겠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진짜 이웃입니까? 네. 예수님께서 너도 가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은 단순히 율법 교사에게만 한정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모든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다 해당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분명히 이 네 번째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우리들이죠. 우리가 그곳을 지나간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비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물어보신다면 우리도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고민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옳다라고 매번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정말 성전도 짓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주일도 불사르고 직장을 잃는 한이 있어도, 심지어 가족에게 내쫓임 당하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사랑하는 그 일에 목숨을 바쳤던 민족이죠. 그래서 주일 예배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의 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게 우리가 했던 것이죠. 그런데 점점점 우리의 마음이 처음에 변하고 주일을 지키는 것에 급급해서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들에게 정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비난하는 것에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볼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구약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백성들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면 그 결과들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착취, 압제, 이런 정의와 공의가 땅에 떨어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윤리 도덕이 타락하기 시작하는 모습이 하나님 사랑하는 우상을 섬길 때 나타난 모습이었던 거죠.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우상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만 섬겨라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외쳤던 것이 뭡니까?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해줘. 제발 이웃을 탐하지 말고 빼앗지 말고 죽이지 말고 사랑해라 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은 분명 중요한 계명이었죠. 그런데 이것을 가르치는 율법 교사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 안 지키는 거에 급급해서 진짜 불쌍하고 어려운 이웃을 내몰라 하는 이런 처지까지 가게 된 것이죠. 분명히 손이 마르고 평생 고통을 받았던 그 병자가 안식일날 와서 그 고침을 받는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예수님을 뭐라고 하죠. 그리고 예수님을 나중에는 잡아 죽이려고 하기까지 그들의 분노가 극에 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병들고 평생 사십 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던 그 사람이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누가 안식일이든 어디든 그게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가 너의 양이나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구덩이에 빠졌어. 그러면 안식일이라고 그걸 안 건져내겠니? 라고 했을 때 아무 말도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그래서 제도와 율법을 지키는 건 너무나 중요한데 정작 그 예식에 너무나 치우쳐서 그것이 우리를 옳게 보이기 때문에 그것이 취해서 정말 이웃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 외식된 모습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통해서 결론으로 내릴 수 있는 것은 결국은 교회는 한 영혼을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결론에 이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 말씀과 기도, 기도의 자리가 뭔가 우리의 감정을 터치하고 뭔가 우리를 고조시키는 것에만 자꾸 거룩의 거룩의 모습을 들이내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 우리 안에 한 가족인 이웃을 사랑하는 그 자리까지 가는 것, 그것이 진짜 거룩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 안에 영혼을 잃어버리면 교회 숫자 늘리기의 싸움이 됩니다. 교회 건물을 치장하고 권위와 돈과 물질과 지위로 우리를 자꾸 옳게 여기려고 하는 모습이 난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시작할 때 교회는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찬양, 모든 의식을 정말 목숨 바쳐가면서 하지만 정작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이 이웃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정말 예수님의 이 말씀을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그 교회 가니까 진짜 따뜻하더라. 가니까 사랑이 너무 넘치더라. 가난한 사람이 와도 존중받고 어린아이 할지라도 존중받고 구제와 실천이 날마다 일어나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 그 교회 가니까 너무 좋아. 이런 교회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된 값으로 사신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율법 교사처럼 자기를 옳게 여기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냈던 사람밖에 될 수 없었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경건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십오 절 십칠 절 계속 읽겠습니다. 이 장 십오 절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긍휼이 사라지면 목자의 생명력이 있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죠. 긍휼을 잃으면 성도의 생명력이 잃습니다. 성도의 눈물의 기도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 교회는 타락하게 되어 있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 교회가 타락하게 됩니다. 애주애인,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와 동일하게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향해 기뻐하시는 뜻이고 참된 경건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유명한 연예인이 되고 뭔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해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자리에 올라가서 이 모든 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입니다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의 수준을 넘어서서 오히려 우리가 가난하게 살지라도 진짜 이웃에 필요한 것들을 주면서 마음으로 실천해 나가는 그 한 사람 행동이 진짜 경건의 모습인 거죠. 싸움을 잘해서 지는 게 아니에요. 싸움을 못해서 지는 게 아니죠. 져주는 거예요. 지더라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위해 죽으셨구나 생각하면서 그를 존중하는 거죠. 억울한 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상대를 포용하고 용서해주는 그 용서의 힘에서 경건의 능력이 나오는 것이죠. 약해서 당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가 나를 무시하고 나를 업신여기고 밟으면 우리는 바보처럼 당하고 밟힘 당하는 거죠. 그렇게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안아주면서 진짜 약해 보이지만 그것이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거죠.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섬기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러 이 땅에 왔다. 어디까지 섬겨주셨습니까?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 자리까지 섬겨주셨죠. 우리는 누구를 닮는 사람이에요? 세상을 닮아서 능력을 갖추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의 목숨까지, 아니 목숨까지는 너무 힘들어, 우리의 자존심 정도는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의 모습인 거죠.
예수님께서 섬기는 자가 오히려 더 큰 자라고 말씀하셨고 섬기는 자가 천국에서 더 큰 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섬기십시오. 섬기는데 남들 모르게 섬기시고 받으려는 생각, 이런 생각 버리고 오히려 더 섬기고 더 필요한 것이 뭐 있을까? 이 사람이 필요한 게 더 뭐 있을까? 이분 정말 필요한 게 뭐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섬기십시오. 교회를 섬기, 섬기는데 누군가가 우리를 알아주고 대단하다라는 그런 명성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마시고 우리를 욕하더라도 그래도 섬기는 그런 모든 성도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이십팔 절 같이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성도는 섬기는 자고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요. 종은 자존심이 없습니다. 성도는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들이죠. 목숨까지 내어줘, 내어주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아무런 기대 없이 바라지 않고 그렇게 섬겨서 한 영혼을 얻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